우익인가 좌익인가. 이거 참 쓸데없는 질문이야. 어. 이거 참 쓸데없는. 그런데 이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질문을 가슴에 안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거라고, 제가 볼 때. 이만큼 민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문명 수준이 떨어지는 거예요. 사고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걸 왜 따져? 지금 국가의 운명이 지금 윤석열 한 사람한테 달려있는 거예요, 현재는. 국내적으로는. 응? 외부적으로는 트럼프한테 달려있는 거 아니야, 트럼프한테. 그 외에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생존할 방법이 뭐가 있느냐고. 응? 지금 빨갱이들이 우리한테 망을 씌워놓는데. 다 망을 지금 탁 세워놓은 거 아니야. 우리가 어디로 도망가냐고. 윤석열이 구해주지 않으면, 않으면, 않으면 트럼프가 구해주지 않, 구해주지 않으면 우리한테는 다른 희망이 없어. 자, 윤석열 얘기가 이제 나왔으니 망정이지. 내일 윤석열이 어떤 선택을 할 거냐. 자, 추미애가 두 가지 이제 명령을 내렸는데, 응? 자문단을 소집하고 있는데 그거, 그거 소집하지 마라. 이 명령을 내렸어. 그러니까 이거는 좋다 이거야. 그거는 수용, 수용한다. 이건 거역하면은 윤석열이가 위험해. 어. 이걸 또, 이걸 또 수용한다고 해서 윤석열의 명예에 흠이 가는 게 아니야. 어, 명예에 흠이 가는 게 아니야. 그러나 두, 번, 두 번째 문제, 응? 총장의 수사권을 제한하는 명령이 있어, 추미애가. 어. 지금 현재 검검 사건을 유착, 검검, 아, 검언 유착 사건을 형사 일부장이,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장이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 일부장한테 특임검사 지위를 부여해라. 특임검사 지위를 부여할 수 있는 권한은 검찰총장에게만 있어. 그 검찰총장의 권한을 왜 추미애가 뺏어갔느냐 이게. 이래라 저래라. 네, 어, 검찰총장의 권한을 왜 추미애가 뺐느냐 이게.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여긴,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 명령에 복종을 하면은 윤석열은 그 순간에 저 지옥으로 떨어져. 어. 에이, 저 친구 저 아무것도 아니구먼. 에휴, 뭐 좀, 저 영어로 하면, 어? Gut and neck, 어? 좀 뭐 힘줄이 좀, 어, 근육과 힘줄이 좀 있, 있는 거 것으로 보이더니 아무것도 아니구먼. 저 뭐, 뭐 물렁하구먼. 그 윤석열이가 이제까지 쌓아온 모든 명예는 저 시궁창으로 떨어져.
그 절대로 이 명령은 받으면 안 돼. 응? 형사 일부장에게 특임검사 지위를 부여하라 하는 추미애의 명령은 이건 불복을 해야 돼. 이건, 이거 받아들이면은 윤석열이가 그 즉시, 어, 모든 검사들한테 이거고, 모든 검사들한테 이거야. 모든 검사들한테 이거고, 모든 국민들한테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건 윤석열 같이 영리한 사람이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이야, 이거는. 그래서 여기에 그 불복해야 하는 데에는 검사장 회의 결과, 그저께 했다는 검사장 회의 결과가 있잖아. 그게 대의명분이야. 어. 모든 검사장 회의를 하니까 이십오 명의 전국에 있는 이십오 명 검사장, 음, 고등검사, 고등검찰, 어, 지방검찰, 전부 검사장을 이십오 명을 전부 해서, 어, 아홉 시, 열 시간 동안 마라톤, 어, 회의를 했는데 거기에서 결과가 이건 안 된다고 그랬다. 이 명령은 부당한 명령이라고 그랬다. 특임검사를 부여해라. 어? 일부장에게 특임검사 지위를 부여하라. 이거는 특임검사 지위는, 응? 누가 부여하느냐면 검찰총장 권한이야. 왜 검찰총장의 권한을 추미애 지가 빼앗느냐고. 이건 월권이야, 월권. 응? 응. 그래서 불법한 명령을 수용을 하면 윤석열의 모든 것이 일시에 붕괴되고, 말씀드린 대로. 응. 그래서 이것을 이제 추미애가 벌이고 있는 난장판 시비를, 응? 원칙과 여론과 대의 명분을 가지고 정면 돌파해야만 해. 윤석열의 가슴엔 이게 벌써 있어. 어, 그랬기 때문에 벌써 이십오 명 그, 어, 검사장 회의를 열은 거예요. 어. 그런데 바로 이제 내일 이제 보고가 이제 검사장 회의 결과가, 어? 결과가 이제 그 문서로 작성돼 가지고 이제 윤석열의 결재를 맡는단 말이야. 윤석열의 결재를 맡으면은 그 즉시 윤석열이가, 응? 그 이걸 재고해 주십시오 하는 그 이의제기서, 사실상의 이의제기서를, 음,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 부당하면은 이거는 그 검사장 회의 결과 또 법률도 그렇고 규정도 그렇고 또 규정에 따라서 이십오, 이십오 명의 그 부장, 아, 저, 그, 어, 검사장들이 만장일치로, 어, 만장일치로 합의한 것이 이 명령은 부당한 명령이다. 이 지휘는 부당한 지휘다. 어, 이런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결론에 의해서, 어, 이거는 검사장, 이거는 검찰총장으로서 수용하기가, 어, 어려우니, 어, 이걸 재고해 주십시오 하고 편지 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데 그런 거를 그런 거를 소위 이의제기, 뭐 그런 이의제기 권한이 있다는 얘기도 있고 뭐 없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러는데, 아 그게 그게 왜 어때서 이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응? 대한민국 사회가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 명령 한 번 내리면 그 끝이라 그러면 그것이 무슨 민주주의 국가야. 응? 그런데 그런 설사 그런 결심을 했다 하더라도, 응? 어, 이 신청을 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해 윤석열이가 했다 하더라도 그걸 내일이나 모레나 즉시 할 필요는 없다. 시간을 규정이 어떻게 돼 있는지는 모르지만 시간을 끌 수 있는 대로 끌으면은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 타이밍이라는 게. 그러니까 끌을 시간을 끌을 수 있는 데까지 끌으면은 그 시간을 끄는 동안 여론은 하루하루 윤석열의 플러스가 된다. 추미애한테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이 지연작전이 필요하다. 어, 이게 제 생각이에요. 지연작전. 어, 이 지연작전이라고 하는 얘기는 어, 제가 알기에는 제가 들은 유튜버들 중에는 없어요. 어, 근데 이걸 이 삼 차원적으로 이게 일 차 뭐 이거냐 밀리느냐 미느냐 이건 이 차원지고 이 차원적이고 여기다가 시간이라고 하는 그 차원을 더 보태면 이제 삼 차원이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가급적 예,